그치, 이렇게 이게 방세 샤이가 이래서 좀 족같아. 다 밀고 갑시다. 이렇게 오더도 내려줘. 어? 자, 다 딱 샤이 믿고 진격하잖아. 왜냐면은 그 샤이가 들어가자고 하는 타이밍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버프 넣어주겠다, 믿고 들어가라, 이런 타이밍이거든. 그러니까 들어갑시다 이렇게 오더 주자마자 팀원들도 믿고 들어가잖아. 그리고 숲의 파동 이렇게 일반 필드에서 숲의 파동 경직 걸리면은 그냥 마우스 키보드 손 떼세요. 그냥 뒤진 거니까. 잘 밀어내네. 이게 진짜 단체전에서는요, 샤이가 있으면은 그 시너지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계속 오더 해주잖아. 다리까지 밀어라, 반말까지 하면서. 이게 약간 방세 샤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정석이에요. 키보드, 아니 계속 쳐야 돼. 타자 핑도 찍고 타자도 치고. 야, 결국에 밀었잖아. 다리까지 밀어내세요. 밀었잖아 결국에. 그 핑도 계속 찍고 주잖아. 그치? 여기에 템포 받아가지고 뒤에 있는 잔당들 밀어내고 있죠. 계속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앞에는 마비야. 얘네 못 들어와 이러면. 그러면은 뒤에서 우리 팀들 이렇게 밀고 들어오고 거기서 잘리는 애들 자르고 숲의 파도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징검다리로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거든. 이렇게 앞에 대놓고 가면은 여기 적군들은 얘한테 스킬 낭비 다 한 거야. 그러면 뒤에서 오는 우리 아군들은 내가 가진 메인 스킬 꽂으면 돼. 이러면 또 스킬 숲의 파동, 자, 쿨 돌았지. 이러면 또 못 들어와. 경직 걸렸잖아. 못 들어와. 여봐, 여봐. 지금 계속 밀어내고 있잖아. 이게 지금 오딜리타 진영이 버티는 힘 중 하나는 여기 파티가 큰 거, 여기 파티가 좀 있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힘싸움에서 여기 파티가 계속해서 꽉 잡고 밀어낼 때 밀어내고 받아칠 때 받아치고 그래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되게 아다리가 되게 쫙쫙 맞잖아. 어? 오른쪽 턴! 자, 방향 봐! 턴하자마자 다 털잖아! 여기 파티가 조금 손발이 잘 맞고 있어. 이게 그만큼 지금 샤이 오더를 믿고 있는 거지. 몇 번 해보니까 어? 자, 샤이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미네? 그러니까 채팅 보자마자 애들이 다 따르잖아. 자, 다음 성소까지 자 달려가야 돼 이러면. 이게 왜냐면은 미는 거에서 끝나면은 진짜 어차피 시간 지나면 끌려. 이게 진짜 종속이야. 밀어냈으면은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미는 데만 급급하면은 들어오는 거 막 다 끝나는데 밀고 다음 거 들어오는 거 정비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가가지고 다음 성소를 먹어버리잖아. 아, 야, 뭐 눈은 채금 먹었어? 야, 진짜 눈은 채금 먹었어? 아, 도배 채금. <laughs> 자, 도배 채금 먹었어. 자, 도배 채금 먹었다고 합니다. 그럼 오더 못하네 이제? 좆됐다, 야, 씨. 자, 오딜리타 성입니다. 자, 마지막 접견지. 이게 마지막 저 오딜리타 진영 성의 여왕을 따면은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어? 아, 곧 채금 풀림 느낌표 부탁. 아, 이게 뭐야! 지금 제일 핵심 파티에서 제일 오더 해야 되는 애가 지금 채금 먹고.
자, 여기서 지켜야 돼요. 근데 여기서 사실상 지키는 것만으로는 끝나면 안 되긴 하거든? 왜냐면은 밀어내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카마실비아 진영은 아마 모든 액티브가 다 이쪽으로 올 거기 때문에 오딜리타도 어쩔 수가 없어. 야, 누누야, 사람들이 너 인터뷰 좀 해달래. 오늘 너가 좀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줘가지고. 그래, 야, 오늘 어땠어 후기?
재밌었어요.
오딜리타 진영이 좀 힘싸움이 많이 밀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었어?
뭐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다 열심히 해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네가 오더를 열심히 해서 막 밀어내고 그런 모습 많이 나왔는데 방송에, 근데 중간에 그 체금이 걸려서 사람들이 탄식을 해서 아, 저 오더 이제 누가 하냐 그랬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좀 오더를 하면서 좀 막막했어요? 어땠어요?
채팅을 좀 덜 쳐야겠구나 정도.
아, 어.
아, 이게 채팅을 같은 내용을 10번 이상 반복을 하니까 3분 채금을 먹더라고요. 근데 이걸 처음 봤어요, 내가. 급해가지고 이제 기사도 측에 오더분한테 긴말로 이렇게 이렇게 좀 해달라. 이제 또 느낌표 채팅 같은 경우는 맹주밖에 사용이 안 돼가지고 제가 할 수가 없어서 나무님이 해주는 게 더 좋아가지고 바로 그렇게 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공거점 네가 경험이 많았는데 지금 시야적으로 좀 많이 보였어? 경험이 됐어? 많이?
아, 근데 이 시스템적으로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네, 좀 많이 어려워요, 이거.
아, 이게 근데 3군단으로 참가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많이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 맹주길드 쪽에 권한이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이제 맹주가 100명이고 3군단이 200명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부대가 진짜 6시가 딱 돼서 시작하자마자 짜지고 그 다음부터 팀 채팅을 이용할 수 있어서 이제 맹주 게이드가 어떤 전략을 준비했을 수도 있는데 그 전달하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처음에 한 10분 정도는 진짜 3군단 분들은 다 어리버리 하거든요. 그냥 뭐 어디를 조직적으로 밀겠다 이제 그런 거에 좀 힘들고, 그래서 더 맹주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맹주가 어디로 달려가면서 바로 팀 채팅으로 어디로 갈 테니 뭐 용병분들은 열로 가라, 아니면 우리한테 붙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시스템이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어려워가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보완되면 괜찮을 것 같다 정도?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뭐 기회 되면 한 번 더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